안녕하세요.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베로 베로 자, UR 캐릭터들이 서서히 나오고 있죠. UR 타츠마키가 삼월달에 나왔죠, 한국 서버에. 그리고 사월달에는 UR 소닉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UR 소닉의 스킬 상세 정보와 UR 소닉을 과연 뽑아야 하는지, 그리고 무과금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전투 영상까지 제가 알아와 봤는데요. 제가 번역을 한 거기 때문에 어, 오역이 있을 수 있는 점, 그리고 세세한 거는 잘못될 수도 있는 점, 어, 스킬 설명이 잘못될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전체적인 것만 봐주시고, 아, 이런 스킬들을 가지고 있구나, 개사기구나, 아니면은 쓰레기구나, 이 정도만 알아가시고 미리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블랙 티켓이나 블랙 수리검 어, 아끼면 너무 좋죠, 그죠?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소닉의 기본 공격입니다. 기본 공격은 단일 타겟에게 이 회 타격으로 공격력의 백이십 퍼센트만큼 피해를 주고 특수 가드를 얻습니다. 다음 궁극기입니다. 궁극기는 에너지 들어가지 않고요. 가로열 연속으로 적들을 오 회 연속 공격하고 공격력의 사백 퍼센트만큼 데미지를 입혀요. 이후에 특화 가속을 부여해서 같은 열에 있는 아군의 속도를 소닉 속도의 구십이 퍼센트까지 증가시킵니다. 단, 아군 속도보다 소닉 속도가 낮을 때만 발동돼요. 일 라운드 동안 지속되고요. 일 라운드에 한 번 지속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적의 삼 에너지를 제거시킵니다. 이것도 라운드당 한 번입니다. 자, 여기서 전용 무기를 뽑게 되면 공격력의 육백 퍼센트만큼 데미지를 입히게 되고요. 그리고 같은 열에 있는 아군의 속도를 소닉 속도의 구십육 퍼센트까지 증가시킵니다. 예전에 SSR 플러스 아마이 마스크 같은 느낌이죠. 이런 캐릭터는 뭐다? 피브이피 개사기다. 어, 피브이피에 욕심이 있으면 뽑아야 된다. 그리고 적 삼 에너지 제거해서 전용 무기를 뽑으면 오 에너지 제거로 바뀝니다. 그리고 추가되는 게 있습니다. 아군의 에너지 포인트를 천 증가시킵니다. 그러면 에너지가 더 올라가겠죠. 아군을 격려하고, 자, 격려는 라운드 시작 시 이 에너지를 획득하고 삼 라운드 지속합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확률로 메인 타겟에게 특수 화상을 입히고요. 이 특수 화상은 공격력의 백오십 퍼센트만큼 도트 데미지입니다. 그리고 캐릭터가 행동한 후에 무작위 대상에게 이 도트 데미지 효과를 전달하고 세 번 전이 후에 사라집니다. 거의 뭐 타츠마키죠. 자, 캐릭터 오 성일 때는 라운드 시작 시 삼 에너지 획득하고요. 그리고 무려 오 라운드나 지속됩니다. 그리고 이 도트 데미지를 이백 퍼센트, 핑크색 별 오 성일 때는 이백오십 퍼센트만큼 도트 데미지를 입힙니다. 그냥 하이브리드예요, 완전. 어, 롤로 따지면 이즈리얼입니다. 제가 또 뭐 티엠아이 하나 하자면 롤 마스터, 전 시즌 롤 마스터 찍었었습니다. 자, 티엠아이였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각성 패시브는 전투 시작 시에 특화 가속을 부여하고요. 소닉 속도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메인 타겟의 속도가 소닉보다 낮을 경우에 공격력의 오백 퍼센트만큼 추가 데미지를 입혀요. 그리고 회피 발동 확률을 육십오 퍼센트 영구히 부여해요. 그리고 각성 이 레벨 올리면 어떻게 되냐? 어, 속도가 삼십 퍼센트 전투 시작 시 증가하고, 그리고 회피를 같은 열 아군한테도 사십오 퍼센트나 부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최종 평가는 메인 딜러는 아니지만 에너지 삭제 등 하이브리드로서 속도 게임인 피브이피를 중요시하면 무조건 뽑아야 하는 캐릭터예요. 어, 속도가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속도 캐릭터는 다 피브이피 개사기였어요. 필수 캐릭이었고요. 그때는 안 뽑아도 시간 지나면 아쉬워질 캐릭터입니다. 물론 속도가 빠르면 피브이에서도 좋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UR 보로스, 뭐 UR 뭐 각성, UR 금속 배트 등등 나올 UR 캐릭터들이 더 좋아요. 더 좋기 때문에 피브이피를 신경 안 쓰는 생 무과금 분들에게는 비추드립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긴 나와있진 않지만 장비 추천은 당연히 속도 버프를 주는 승려 세트와 같은 걸 껴주시면 됩니다. 자, 아셨죠? 자, 다음은 UR 소닉의 전투 영상 보시면서 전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